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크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채널의 메인 컨텐츠 중 하나죠. 바로 유튜버 vs 유튜버. 오늘 모신 유튜버분 같은 경우에는 바로 H후드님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저는 현재 배드워즈 영상을 올리고 있는 유튜버 후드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 또 영상 잘 보고 있거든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잘 보고 있어요.
이거 영상 볼 때는 되게 잘하신다고 들었는데 오늘 한번 1대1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바로 갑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키트로 하실 거면은 밴 키트 같은 거 정하고 가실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어떻게든 상관없어서, 네.
그러면은 뭐 한 개씩만 정하고 가죠.
오케이, 저는 한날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그러면 요거 포르투나로 하겠습니다.
아, 보르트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독자 3만원 달성 시 9시즌 배틀패스 10개 또는 키트 20개를 뿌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엘렉트라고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콜발트. 이거 오늘 영상 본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들어가자.
네, 가자.
자살해 주시기 바랄게요. 저 진짜 못하기 때문에.
아, 근데 저도 좀 그 촬영할 때 빼고는 딱히 그 배드워즈를 많이 하진 않아가지고, 아, 호드님보다 못해요, 저.
아닐 텐데. 아, 저 진짜 못하니까 진짜 봐주면서 진짜 해주셔야 돼요.
아, 그 일렉트라 좀 무섭긴 해요, 근데.
나, 아, 큰일 났는데.
무섭네요?
오, 오?
와. 잠시만. 좀 위험했다, 방금.
잠깐만, 잠깐만, 스킬 안 써졌다.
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선생님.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어?
잠시만.
어?
아!
어?
<laughs> 이게 한번 뺏기면은 이길 수가 없어서 거의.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잠시만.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강화하시는 거 보니까 다검?
<laughs>
좀 위험한데?
아, 아직 그 정도 레벨까지 안 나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지금 예상으로는, 잠시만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잡으러 가야죠.
그 텔펄 있으신지 혹시?
텔펄, 아, 혹시 이걸 말한 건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블로그에 다 올인했거든요.
잠시만요. 안녕 못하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laughs> 아, 저 일렉트라 무섭다니까, 저거.
역시 일렉트라야. 이거
아, 이거 침대 부수러 가지를 못하겠네, 이거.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크쀠님은 또 이제 방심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 또.
<laughs> 아, 근데 저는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아니, 영상 보면 이게 막 애들 막 슈슈슈 막 썰고 다니던데.
애들이 못한 게 아닐까, 그거는.
아이, 저도 이제 그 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철갑을 좀 맞춰줬고요. 그거 좀 집 가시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야, 글룸.
오케이, 도망쳐! 지금이야, 도망쳐!
잠시만요. 글루브 좀 생각 못했는데?
오?
잠시만. 설마, 잠시만.
어?
나 뭐하니?
<laughs>
아, 이게 오늘 배드워즈 지금 첫 판이라 가지고.
아, 첫판 오케이, 하긴.
아, 지금 실력 낱낱이 까발려지는 중. 초반 싸움 밀려가지고.
<laughs>
어이, 무섭다니까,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옷 차이가 나요, 선생님. 전 1티어를
아, 선생님, 들어오시게요?
들어가죠, 이런 거는.
아, 까비. 아, 저기 쉴드가 안 먹어졌어.
나이스. <laughs> 뒤에 다검 나와요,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laughs>
아, 이러면 제가 비빌 수가 없는데요, 더 이상?
오케이, 다검의 철갑 아주 좋습니다.
어허, 이거.
어디 가시려고 지금 안 되냐?
저 여기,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또 진짜. 아니요, 못해요. 살려주세요, 선생님.
아, 어디 가세요? 저랑 놉시다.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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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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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선생님, 어디 계세요?
오? 오? 차. 오, 오, 오.
잠시만, 이거.
<laughs> 아, 이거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좀 철점 먹으러 왔는데요. 예. <laughs> 백데키 센.
잠시만.
하. <laughs>
아.
잠깐, 오야!
오! 나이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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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큰일 났는데?
오케이. 역전 들어가자.
큰일 났구만, 큰일 났구만. 이거 다검 맞추면 좀 큰일 났는데?
아, 다검은 아니에요? 지금 텔퍼를 좀 많이 맞죠?
다검 아니야. 다야 나신가요, 그러면?
다야 나시죠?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이씨.
다야 나시죠?
하지만, 어떻게든 싸우면은, 아우씨. 아!
졌다.
아.
오케이, 일로 오세요.
나이스!
잠시만. <laughs>
<laughs> 오케이, 이거 이렇게 되면 이제,
큰일 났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왔어요.
아, 안녕 못해요, 선생님.
전 안녕할 수 있어요.
저는 안녕 못하거든요?
<laughs> 어디 가세요? 잠시만요. 어디 가세요? 그거 멈추세요. <laughs> 난 아까 얘기 좀 하는 거 어때요?
아, 아니요?
얘기 좀 합시다.
아니요, 저 얘기하는 거 싫어요. 아, 선생님!
오, 오,
아, 스킬을 저거.
오, 오, 쫄려, 쫄려.
이거. 쫄깃한데? 와, 잠시만!
아! <laughs>
<laughs> 오케이, GG.
예, GG. 아.
아.
아, 보면 놀라실 겁니다.
<laughs> 어.
<laughs>
뭔가 이상한데요, 이거. 왜 스킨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어?
아, 제노를 또 드셨구나.
에? <laughs> 잠시만요. 아니, 예?
<laughs> 그러면 두 번째 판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오케이, let's go.
체력 좀 깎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래도 150이라는 거.
멈춰야 돼요, 그거.
아니야, 오버 없어요, 오버 없어요. 하지만 여기 있죠.
에메를
잠시만.
나이스!
잠시만, 이거. <laughs> 요 때문에 죽겠는데?
와!
오! <laughs>
와, 아니, 이거를 진다고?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야, 어디 가셨어? 자, 아직 다가면 안 살 겁니다.
큰일 났다.
지금 피가 300 정도 되거든요?
진짜 양심이 죽었네요.
<laughs> 잠시만.
피가 3대 2라고요? 철갑 수준인데? <clears throat> 아니요, 잠깐, 뭔가 좀 푸른빛이 좀 띄는데, 잠깐만, 제가 잘못 본 거죠, 예.
안녕하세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잘못 보신 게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잘못 본 거죠, 제가.
벌써 이거 다갑 정도 되는 피가.
진짜 양심이 죽었네요, 저거.
일단 한 대만 남겨놓겠습니다.
멈추세요!
철갑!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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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거기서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이다! 어? 제가 밑에 때문에.
<laughs>
안 돼, 멈춰. 아, 농락당한다. 저리 가세요. 왜 안 밀려나?
아, 이거 얘가 좀 뚱뚱해가지고.
안 밀려나.
근데 안 밀릴 줄은 상상도 못했네. 역시 엘더 돼지라 그런가?
<laughs> 아니, 엘더 대신.
지금 몇 대 남았냐 지금? 어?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아, 제 침대는 드릴게요. 일단 먹고 오세요. <laughs>
아니, 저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호, 오호, 오호.
안녕하세요. 일단은 도망을 못 가게 해드릴 것 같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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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안녕하세요. 제 침대 드시죠?
아, 저 이깁니다. <laughs>
아, 설마 땅굴 좀 뭐? 야, 잠시만. 여기서 공격이네? 지금 한 피, 지금 600 정도 되거든요?
진짜 양심이 없어졌네요, 이제.
<laughs> 아, 이거 녹턴 가야 되나, 이거?
녹턴이요?
<laughs>
에반데요?
아, 이 정도는 뭐 간지러우니까 그냥 맞아줍시다. <laughs>
간지럽다고요? 저는 이게 최고. 큰일 났다.
에메랄드 20개거든요, 지금?
진짜 쥐지네요. 예. 아, 상관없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준비되셨습니까? 한 P700이거든요?
아니, <laughs> 누가 듀얼에서 피를 700이나 올립니까? 아, 쉣.
안녕하세요?
뭐야, 이게 최대야? 아니,
안녕하세요?
안 죽어요, 엘더트리가. 엘더트리가 안 죽어요. 엘더트리가 안 죽어요.
아, 피 아직 반 정도 남았나?
엘더트리가 죽지 않아요.
아, 낙댐이 간지럽네요, 그냥. 이거 내가 질 수도 있겠는걸?
라고 그렇게 영혼 없는 말 하시면 제가 뭐가 될까요?
<laughs>
오! 지금이야! 아니, 안 밀려난다고.
아, 맛있다.
아니, 때려도 왜. 잠깐만.
저 어디 가세요, 선생님?
아니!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아니, 핸드폰 왜 안 돼, 저게. 아, GG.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et's get it.
Let's get it.
제거하여 보상을 얻으세요. <laughs>
아, 가능하시면은 뭐 제거하셔도 되고.
<gasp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난입니다, 장난입니다.
바로 제거하러 갑니다.
장난이죠, 당연히.
아, 이거 방금 장난치고 살짝 본심이 있었던 게 아닌가.
아우, 장난이죠, 당연히.
What?
오케이, 전 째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분한테 많이 쫄리거든요.
저 쫄리긴 해요, 근데. 자, 또 다이아 종류 말고 또 좋아하는 게 많거든요. 오케이. 뭐야, 언제 오셨어? 하지만 이건 예상 못했지.
아, 엠펄 2개.
혹시 석궁 아세요, 석궁? 석궁 좋아하세요?
뭐, 예? 석궁 맞춘다고요? 잠깐만,
석궁 맞춘다는 소리가 아니고, 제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살려고.
지금 방금 레벨업 하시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좀 무서운데요?
아, 무섭다니요, 선생님. 그래도 잘하시는데.
제가 잘한다니요.
아, 잘하시죠.
누가 그럽니까, 그렇게.
아, <laughs> 그래서 저도 약간 준비한 게 있긴 하거든요.
과연?
뭐, 파란색에 비슷한 그거.
준비하지 마세요. 파란색이 비슷한 그거라고요?
일단 파란색 종류의 물건이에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 석궁인 걸 봤거든요? 저 괜찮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저 석궁이거든요. 왜 이렇게 세?
오케이.
잠시만, 너무 아픈데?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
난 이제 쪼졌어.
아, 아직 멀었습니다.
아, 아직 멀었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어? 15 데미지밖에 안 들어오는데요.
아, 데미지가 귀여워도 이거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거.
<laughs> 오케이, 한번 데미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요.
안녕하세요. 잠깐 면담 좀 있겠는데요.
아, 면담, 저는 면담 신청을 하지 않았는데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요. 우와.
아, 아깝다.
미쳤다, 진짜.
아, 이거 지금 빼는,
왜 이렇게 잘하세요? 잠깐만.
못해요, 저. 이블린 스킨 아니었으면 죽었을걸요?
한 번 더 면담하러 갑시다.
아니요, 저 면담 신청을 안 했.
아니, 어디 가세요? 면담 이러죠. <laughs>
아! <laughs> 아, GG, 졌다.
이거는 <laughs> 아직 멀었는데 전판에 아직 받은 거에 비하면 좀 멀었거든요.
어허, 이거 그대로 다 돌려받고 있어. <laughs>
<laughs> 역시 받은 만큼 돌려드려야죠. 예.
막 그 녹턴을 사신다거나 그런 거 아니죠?
아, 제가 녹턴산 아직 그 레벨이 안 돼가지고.
아, <laughs> 사신다는 말이잖아.
<laughs> 이거 애간 맞출까요?
애가비.
<laughs>
뭐, 애매가 얼마나 있으신. 집 가시나?
집 안 갈게요.
아, 집을 안 가신다고요? 잠시만요, 선생님.
<laughs> 저 아프지 않나요? <laughs> 저 아프지 않나요?
아, 좀, 아, 간지럽네요. 아, 취소.
간지럽다고요?
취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야! 야!
선생님? 선생님? <laughs> 선생님, 이거 당황 급지 못하시네. 그리고,
그 에메랄드 다시 제가 받아가야겠는데요, 좀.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케이, 내가 못 쓰면 그냥 버려버려야 돼. <laughs>
이런.
아하, 근데 이거 <laughs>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 이미?
<laughs> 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오.
아, 맞다. 화살이 없어.
<laughs> 오케이.
어허, 오늘 위험해요, 이거. 어허, 이거 <laughs> 다 안대로 돌려받고 있는데?
야. 안 돼. 뭐야, 어디 있어?
야, 걸리면 어떡해, 이게.
<laughs> 이거 아프지 않나요, 좀?
아, 많이 아픈데요?
안 아프신가요? <laughs> 아까 간지럽다고.
아하!
<laughs>
<laughs> 아하, 이거 스폰캐 다 하고 있는데, 지금?
오케이, 한 턴 빠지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저희 한번 제대로 된 면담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제대로 된 면담에서 면담 신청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아, 일단 받으시죠. 예. 일단 저한테 받으셔야 됩니다.
혹시 그 무슨 면담일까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아, 이제 남자들의 면담을 이제 또 치고받고 싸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
어허.
이제 또 이제 몸으로 또 맞대야 이제 또 이제 더 깊게 알 수 있다고.
<laughs> 와, 잠시만, 녹턴을 봤는데요, 방금 제가?
아, 뭐라는 겁니까? 이거 녹턴 아니고 그냥 보라색깔 그냥 살짝 물칠한 거예요. 그냥 물감칠, 물감칠.
네? 네?
네, 에, 에? <laughs> 그냥 물감칠 정도 한 거라서, 예. 그냥 다이아나 하십니다, 다이아나. 오호, 침대를 부셨어요?
아니야. 아, 이거 어쩔 수 없었다.
<laughs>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단판 승부전이다.
저 맞딜 자신 있습니다.
아, 저는 자신 없어요. 이거 좀 쫄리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돼, 도망가면 안 돼요. 둘 다 맞았어. What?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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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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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laughs>
와! 이거를 진다니.
오케이, 이긴 거야.
와.
이거, 이게 더 신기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유튜버 vs 유튜버 H 후드님하고 한번 1대1을 해봤는데요. 아, 그래도 확실히 잘하십니다.
아, 진짜 너무 아쉬웠네요. 아, 마지막에 이제 엄청난 이제 크쀠의 실력으로 저희가 발렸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근데 이거 제가 질 줄 알았거든요? 이거 이길 줄 몰랐지.
아, 나도 이기는 각오로 들어갔는데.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H 후드님 채널도 이제 구독하러 갑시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laughs> 멘트 주세요.
<laughs> 그만!
오케이, 그만. <laughs>
<laughs> 아, 남들한테 할 때 이거 창피해, 이거요. 아, 현타 오는구만. 오케이, 그만.
아.